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내용 중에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 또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원 뜰에 갇혀 있을 때 그가 왜 경호원 뜰에 갇혀 있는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대언하던 자입니다. 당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유다가 이 패망으로 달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고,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때 당시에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예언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 주신 대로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할 유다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왕의 심기를 건드려도 제대로 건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전했는데 그 결과는 어, 그 왕의 시위대, 그 경호대 뜰에 갇히는 감옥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주를 위해 살았으나 절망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비단 예레미야만 겪었던 일은 아닙니다. 이후에 일어난 일이기도 하지만 바울 같은 사람도 베드로 같은 사람도 주의 뜻이 있는 그 뜻을 쫓아 선교의 여정을 감당하다가 잡혀서 감옥에 갇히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앞서 이 차후에 말한 바울이나 베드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들이 이 절망의 상황 가운데 소망을 둘 수 없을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 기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그래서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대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네게 알려줄 것이다 선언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놓여있는 그때 그 절망에 하나의 빗줄기, 임하여지는 소망의 빗줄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 우리가 믿는 줄 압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주 앞에 부르짖는 인생 되어야 하는 것이죠. 고난 가운데 낙담하고 낭망하고 쓰러지고 부정하고 그저 눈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절망의 현장에서 아직 경호대 뜰 안에 갇혀 있어도, 아직 감옥에 갇힌 자가 되어도 그것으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간절히 부르짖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해야 될 시간입니다. 어, 개인의 인생에 간절히 주 앞에 부르짖어야 할 때이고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사회와 시대 상황을 보면서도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주께 부르짖는, 그저 기도가 아니라 정말 눈물 뿌려 기도하는 기도가 다시 살아나야 되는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기적과 은혜를 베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한 가지 원포인트로 꼭 기억하실 것은, 그러므로 신앙인의 특권은 걱정하는 인생이 아닌 기도하는 인생이라는 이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부르짖으십시오. 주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와 축복이 임하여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 경호의 뜰에 앉아있는 그 절망의 순간에라도 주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응답과 크고 비밀한 일을 보게 되는 축복을 약속받았으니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 앞에 더욱더 부르짖고 간구하는 자여, 우리 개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과 크고 비밀한 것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